어, 대포 더 먹어.
오케이.
돼지 같은 놈.
아니, 돈 안 들어. 안 돼, 안 돼. 빠져, 빠져. 아니, 도망가 안 돼.
어, 뭐야.
야,
아이고. 아, 이거, 이건 예상 못했다.
그니까.
이건 그냥 완벽하게 내, 내 미스다.
아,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저걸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야?
그니까.
응? 응?
뭐야?
와.
아이고, 뭐야. 아니야, 이거 판- 판정 이상한데?
왜?
우즈랑 제드 둘 다 맞았거든? 맞았는데 집 갔네?
어떻게 된 건지 알아볼까요?
목표를 포착했다.
어, 그래, 우리 일단 이렇게만 대교하자, 계속.
아,
이기적으로. 그렇지. 전- 전령 아주 좋은 선택이야.
씨에스는 우리가 비싸게 먹어가지고 괜찮아.
근데 이 티어 치고 킬이 많이 안 나오긴 했다, 이 시간대에.
그래.
없다.
아직 한 발 남았다.
어, 또 안 죽어?
아,
그렇지, 사면에 이득 봐. 어? 조졌다.
사이언 왜 이렇게 죽는 거야? 아, 씨.
씨발.
제드가 더 센데? 나 지금 들어온다, 이거.
뭐래. 리얼 안 무서우니까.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 사이언 진짜 레전드다.
어, 뭐야? 와, 판정 존만 게임, 씨.
아직 한 발 남았다.
한 방 남았죠? 잘 가고. 어, 뭐야?
<laughs> 리얼, 리얼 잘 갔는데?
아이고, 저분이 너무 못해.
가자, 가자, 가자.
넌 못 지나간다.
춤을 춰라.
아,
우리 영 대,
알겠어. 어, 야, 봐봐. 잭스 밑으로 내려왔잖아. 개꿀이다, 이거.
어, 이거 자판기, 자판기인데? Come on, come on, come on.
어, 자판기야, 저거.
인간 자판기다, 인간 자판기.
오케이.
야, 뭐야? 사인 미쳤는데?
현형이 top 봐줘. 뭐야?
사인 새끼야. 야.
뭐야, 야. 죽여.
안녕. <laughs> 뭐해?
<laughs> 안녕. 코미디아니?
뭐하니?
빨리 빼자, 빼자, 빼자.
아, 엘리, 엘리시 포식인가? 저 못 잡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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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 혼자 온대, 왜? 혼자잖아, 저.
그러니까 혼자 왔니잖아. 혼자 왔니?
그러니까.
음, 근데 무빙엔 그런 거 안 먹혀. 가자, 달리자.
아, 야, 빅토르 온다. 빅토르 빼야, 빼야 돼, 빼야 돼.
빅토르, 빅토르.
빅토르.
아야, 우리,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가자.
어. 응, 있어. 어, 씨발!
야!
씨발, 이랬다고!
와, 뭐야?
왜?
야, 또 뭐야, 네이스! 어, 뭐야?
레이스가 아니 뒤졌는데. 뭐 어떻게 했는데, 야쏘?
어, 병신 뭐해? 아, 이 새끼 이보고 무리하다가 뒤졌네. 뭐해? 아, 씨. 아, 저렇게 뒤질 것 같은데.
내꺼! 하하하하. 이게 뭐지? 이게 뭐야?
<laughs> 마지막에 들어올라 했나 보네.
어, 아, 그때 넘어갈 수 있지.
어, 너무.
이야.
잘 가, 잘 가, 잘 가.
뭐야, 야.
아, 이게 뭐야? 아, 어?
야!
어? 튀어, 이거. 어?
야, 도와주러, 도와주러 가자. 내가, 내가 뒤에서 힐 줄게.
아씨. 아, 나 뒤질 뻔했어.
나, 내 힐 받지. 순간적으로 살려주는 거.
와!
죽여, 그냥!
살려.
아!
<laughs>
야이, 야이, 케틀. 게이 같은 새끼. <laughs> 야이, 개새끼. 치맨 때문에.
아, 못 가봐, 못 가봐, 못 가봐.
딱 이거 먹으면 딱 리치맨 나와.
아, 야수 뒤졌다.
이거, 어?
아, 뭐지, 뭐지. 어, 네이스. 야, 이제 잡으면 돼. 어?
가자, 가자, 가자.
아, 뒤에 앨리스.
씨발.
어, 어, 너무 너무
씨발. 아.
한 방, 와. 어? 어, 네이스 좋아.
어?
안, 어?
야, 뒤에서 위험해, 위험해.
아, 죽겠다, 야.
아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어! 아, 네이스, 네이스. 좋았어, 좋았어. 아, 씨, 중간에 빗만 가야겠다. 아, 끝장 가야
아.
맞아.
야, 먹어. 왜 안 먹어? 어, 나 땡기네.
됐다, 데드컷.
나이스. 야, 밀어야 돼. 어, 여기 이제, 여기 이제.
됐다, 됐다, 됐다.
어? 바로?
바로만 괜찮다. 밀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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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죽어, 이 새끼. 아,
아, 엘리사는 기술이가 제일 이만한 저걸 피하니까. 야, 어차피 쟤네 다 물먹이니까 이게 제일 없잖아, 얘.
응.
빼고, 바로. 야, 밀려. 아, 야, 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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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보자.
나이스, 무시해, 무시해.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열.
어?
<laughs> 나랑 같은 생각했구나. 캬캬, 골드랑께. <laughs>
네?
야, 뭐야.
와, 이거 밀리네. 나 안 밀릴 줄 알았어.
나도 안 밀죠. 바로 가자고 했는데, 사이온이 갑자기 몸을 대는 거야, 타워 앞에서. 야호, 골드다. 흡.
아, 이거 싸, 사이언 준다.
하, 달다.
이제.
<laughs>
아, 부릉부릉. 버스, 버스 기사님. 아이언.
사이온 버스 너무 달아요. <laughs> 상대, 아, 상대 내가 볼 때 상대 빅토르가 멤버 같아. 빅토르.
빅토르랑 제드가 멤버 같겠지?
그러니까 빅토르는 지, 진짜 잘했는데 빅토르는.
그래서 한 명뿐 했는데.
쟤들 계속 우리 너랑 나 계속 자르고.
아, 니 골드야?
아무튼 이제 골드 승급을 마무리하면서
<laughs> 미쳤네. 이렇게 했는데 골드를 간다고? 너무 억울한데?
자, 이번 녹화는 여기까지. 짜오.
아, 진짜 억울하겠다.